보고서의 상당 부분이 틀린 부분이 있는 것으로 좀 밝혀졌습니다.
어.
저도 그래서 매수를 계속하고 있는 상황이고요.
아, 진짜요?
향후 십 년의 시장 점유율만 본다고 했을 때는 뭐 여기에서 정말 십분의 일만 먹어도 지금보다 거의 백 불까지는 갈 수 있는 상황이 되거든요.
어, 그리고 또 책에 보니까 아이온큐에 대해서도 소개를 해주셨더라고요.
네.
근데 이게 사실 약간 좀 논란이 있는 종목이죠. 뭐 저희 채널에서 한번 다루긴 했었는데 그 다음에 약간 공매도 관련 보고서가 나와가지고 주가가 이제 폭락한 바가 있습니다.
네.
그래서 이 공매도의 표적이 된 아이온큐, 어떻게 본다면 사실 좀 다루기 좀 껄끄러울 수도 있는데 이 종목을 소개시켜준 이유가 좀 궁금하거든요.
이제 첫 번째로 제가 이 부분에 대해 소개를 할 때까지만 해도 이제 기술적인 입장에서는 양자역학은 우리가 가야 될, 정말 반드시 가야만 하는 길이었기 때문에 그 안에서 보았을 때 상당히 좋은 기업이라고 판단을 좀 한 게 있었습니다.
어... 음.
뭐 이게 대부분의 이제 이런 양자역학 컴퓨터를 소개하는 기업들을 보면은 이제 막 영하로 온도를 끊임없이 내려야지만은 양자를 이제 실제로 사용할 수 있다든가 이렇게 이런 형태의 한계를 제시를 하고 있는데요. 음. 이에 반해서 이제 이용, 아이온큐 같은 경우에서는 상온에서 작동을 시킬 수 있다. 다시 말해서 산업을 범용적으로 쓰이게 할 때 되게 중요한 그 온도라는 걸 제거할 수 있다는 측면이 있기 때문에 제가 이게 소개를 하게 되었고, 이런 측면에 대해서 말씀하셨던 것처럼 공매도에 대한 리포트가 나왔을 때 저도 살짝 당황은 했었어요.
음.
근데 이 공매도 리포트들을 찬찬히 읽어보니까 이제 세 가지에 대해서 태클을 좀 걸고 있더라고요.
네.
하나는 이제 씨이오였던 채프먼이 C, 그 엠아이티 출신이 아니다. 두 번째가 씨티오이면서 co-founder였던 김정삼 교수님이 실제로는 출근하지 않는다.
아, <laughs> 네네.
이름만 빌려줬다. 예, 이름만 빌려줬다가 있었고, 세 번째가 얘네가 양자역학에 대해서 이제 그 얼마나 고도화됐는지 성능에서 말할 때 큐비트라는 단어를 쓰는데, 얘네가 맨날 말하는 그 뭐 삼십이 큐비트 이 성능에 도달하지 못했다.
네. 음.
이제 이 세 가지를 태클을 걸었더라고요.
아.
음. 근데 결론적으로 이 아이온큐는 이거에 대해서 별다른 이제 반응, 대응을 하지 않았어요. 그냥 우리는 갈 길을 가겠다.
어. 어.
그래서 한동안 이제 논란 주가가 많이 떨어졌었죠. 근데 결론적으로 말씀을 드리자면은 이 보고서의 상당 부분이 사실 이제 틀린 부분이 있는 것으로 좀 밝혀졌습니다.
어.
뭐 대표적인 거로서 이제 이 이제 김성장 교수님은 뭐 출근하지 않는다 이런 이야기가 있었는데요. 실제로 보니까 출근을 하고 학교에는 휴학계를 제출한 상황이었었고, 어, 이게 최근에 이제 저도 얼마 전에 뉴스를 다시 한번 확인해 봤었는데, 심지어 이번에 김정삼 교수님은 주식을 추가로 매수했었어요.
아. 아, 주가 빠지니까 더 산 거군요.
네.
음.
이분은 사실 founder인데 사기를 치거나 또 이름만 빌려준 상황에서 굳이 주가를 살 필요가 없는 상황인데 실적에 대한 상당한 이제 자신감을 가지고 있었다라고 좀 볼 수가 있고요.
음.
특히 오늘 같은 경우 이제 실적이 발표가 이 분기 실적 발표된 날이었는데 저도 개인적으로 좀 긴장했습니다.
네.
근데 보니까 실제로 실적은 되게 좋았고, 물론 이제 이런 초기 기업의 특성상 매출이 양전했냐 이제 이건 아니지만은 안정적인 현금 캐시 플로우를 뒷받침해 줄 수 있는 어떤 실적을 내고 있고, 이런 부분들뿐만 아니라 이제 생각했던 로드맵 상황만큼 이제 양자역학 컴퓨터에 대한 성능을 이제 계속 높여가고 있냐고 했을 때 이제 전 분기 대비 이제 여덟 배를 높였다는 발표를 하면서 상당히 안정적 성과를 보였고요.
음. 음. 어.
특히나 이제 에어버스와 같은 대형 고객들을 확보해서 실제 비즈니스에 사용할 수 있음을 좀 언급하기도 했었습니다.
음. 음.
이런 부분들이 이제 김정삼 교수님의 그 소식과 맞물리게 되니까 아, 우선은 공매도 보고서에 대한 약간 불신이 좀 생기기도 했었고요.
아.
뿐만 아니라 이제 그 큐비트에 대한 이야기 같은 케이스들도 이제 사실 이게 저희가 컴퓨터를 사도 막 씨피유 하나에 막 여러 코어가 들어있잖아요.
네.
근데 저희가 항상 그 코어를 모두 다 쓰지 않습니다.
음.
근데 그거에 대해서 테크를 저희가 역시 그 인텔이나 에이엠디 보고 야, 이거 코어 다 못 쓰니까 이거 씨피유 고장난 거 아니야라고 이야기하지 않거든요. 이게 작업량이나 그 시점의 안정성을 바탕으로 코어의 개수가 결정이 돼야 되는데 실제로 큐비트의 개수나 이런 것들은 전혀 이상이 없었습니다.
음. 아.
근데 다만 이 질문을 답변했을 때는 어, 그럼 실제로 너네 이 안에서 워킹하는 게 항상 몇, 항상 동일해라고 물어봤을 때는 아닐 수도 있는 그러니까 논리적인 장난을 가지고 공매도에서 태클을 걸었던 거죠.
음.
이런 측면들을 보게 되면서 저는 아, 아이온큐에 대해서 정말 더 확신을 좀 갈 수 있는 포인트가 있겠다라는 좀 생각이 들어서 결론적으로 이 공매도에서는 저는 이제 우선 그냥 가볍게 지켜보고 넘기는 걸로 결정을 했었고요.
음. 음.
물론 이제 양자역학이라는 이 초기 기술의 특성상 저희가 분명 기다려야 되는 시간이 있고 실제로 아이온큐도 이천이십팔 년까지는 기다려야 된다는 이야기를 합니다.
아, 이천이십팔 년이요?
네, 근데 이천이십팔 년까지 기다린 시점에는 그 기간만큼 상당한 불확실성이 존재할 수밖에 없기 때문에 아무리 그 회사가 기술이 마켓 쉐어 일 등이라고 해도 어, 어떤 마켓 쉐어 비즈니스의 활용성을 갖고 비즈니스의 케이스를 갖고 활용 그 마켓을 가져갈지 모르기 때문에 이런 부분의 불확실성은 존재를 할 수 있겠지만 적어도 공매도 보고서에서 이야기했던 포인트들에 대해서는 아, 이 부분은 저희가 좀 지나갈 필요가 있겠다라는 결론이 있어서 저는 개인적으로 이 아이온큐 주식에서 좋게 생각하고 있고 어, 이런 부분들은 사실 저도 그래서 매수를 계속 하고 있는 상황이고요.
어. 그렇죠. 음. 음. 아. 아, 진짜요?
근데 이런 부분들은 skin in the game이라고 하죠.
어.
말한 자가 책임을 진다. 그렇기 때문에 그런 차원에서도 매수를 해서 갖고 있는 상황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음. 음. 매수를 하신다니까 제가 궁금해서 여쭤보는 건데, 사실 의미 있는 퍼포먼스가 나오기 위해서는 이천이십팔 년, 지금이 이천이십이 년이니까 대략 한 육 년 정도 기다려야 되는 그런 상황인데, 그렇다면 그 육 년간의 불확실성이 있는 부분이잖아요.
네네. 네네.
뭐 그 전에 주가가 오른다고 하더라도 뭐 사실 이게 이제 의미 있는 수치가 나오지 않는다라고 한다면 이 매크로 환경에 의해서 다시 내려갈 수 있는 부분이고, 근데 그런 것들을 생각한다면 굳이 지금 약간 모아가는 의미가 있을까라는 생각이 투자자 관점에서 들긴 하는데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저는 말씀하신 게 전혀 틀리지 않다고 생각을 합니다.
음. 음.
이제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되게 중요하게 여겨야 되는 게 내 포트폴리오에서 얼마나의 비율을 가져갈 거냐가 중요하다고 좀 생각을 하고 있고요.
아, 네네. 네. 음.
실제로 이 관련된 주요 보고서, 이제 맥킨지나 보스턴 컨설팅 각가지 주요 컨설팅들에서 예측하는 보고서를 봐도 이천이십팔 년이라고 했지만은 이천삼십 년은 돼야지 시장이 좀 성숙할 것이다, 이런 이야기도 있어서 약간의 오차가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이런 부분들을 저희가 얘기하면서 야수의 심장이라고 하지만 <laughs> 그건 좀 어렵고 저도 그런 부분들을 감안해서 그 보통은 분할 매수를 목적으로, 근데 이제 분할 매수를 할 때 이 윈도우 사이즈가 긴 거겠죠.
아. 네네. 음.
이제 일 년 단위로 본다거나 이런 식으로 해서 지금 시점에서는 초기이기 때문에 저도 이 정도는 내가 좀 뭐 잃더라도 어, 술 한잔 먹고 잊을 수 있겠다 싶은 정도 규모로 좀 움직이고 있습니다.
아, 아, 음. 아, 음. 사실 또 이런 주식이 또 반등을 한다면 무섭게 반등을 하기 때문에 그런 차원에서 또 기술력이 있다라고 한다면 길게 보고 내가 이제 뭔가 크게 타격을 입지 않는 선에서 조금씩 사는 것도 괜찮아 보이네요.
네, 저는 개인적으로는 이제 피터 린치도 그렇게 이야기했었지만은 본인이 아는 주식을 사는 게 중요하기 때문에 잘 아는 주식들.
아, 그렇죠. 그렇죠.
그런 차원에서는 저는 되게 음, 제가 제 업계 입장, 제가 이 관련 입장에서 봤을 때는 뭐 충분히 가치 있다고 판단해서 제 의사결정으로 판단을 했기 때문에 크게 후회되는 부분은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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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이온큐는 근데 진짜 고민이에요. 이게 정말 활용처가 좋은데 그 활용처가 이 기술 비투비 전통이라는 게 한번 들어가면 바꾸기 어려운 부분들이기 때문에 실제로 지금 쓸 수 있어요.
어, 네. 아, 근데 이제 성능이 뭐 약간 그 뭐 그런 비용이라든지 그런 거 관점에서는 아직까지는 좀 그래서 좀 덜 쓰는 건가요, 그러면?
어, 그렇다기보다는 그냥 성능이 워낙 좋은데 그 사실 이제 대형화를 시키기에는 아직 안정성이 떨어진다는 측면이 있다 보니까
음. 음. 아,
사실 뭐 저희가 그런 이야기 하거든요. 이게 정말 지금 정도의 암호화나 지금 정도의 되게 복잡하게 여러 풀어야 될 문제는 어느 정도 암호 이런 거는 양자역학이 개발 이천이십팔 년 이후에는 다 풀릴 거라고 그냥 풀리는 상황이 될 건데 뭐 그런 것 때문에 정말 기대하는 게 많지만 사실 양자역학이 꼭 동원해야 되냐, 저게 꼭 필요하냐, 필요한 문제가 있고 아닌 문제도 좀 있어요.
어,
그러니까 저희가 뭐 가위바위보를 하는데 누가 이길 거야 사실 양자역학이 필요 없거든요.
음. 아, 그렇죠. 음.
그냥 뭐 수십만 대의 뭐 자동차에서 자동차에서 최적의 순서는 어떻게 배치하는 게 좋을까, 막 이 정도 문제가 되면 에어버스에서 부, 뭐 부품이 막 이십만 개가 있는데 뭐 이백만 개가 있는데 어떤 순서로 조립하면 베스트일까, 이 정도면 되면은 진짜 필요할 수 있거든요.
음. 아, 어, 아.
근데 그거를 컴퓨터로 풀면 몇 년이 걸리는데 쟤를 풀면 하루도 안 걸려요, 그냥.
음. 이게 이제 뭐 그런 거라면서요. 막 약간 그 뭐냐? 그 어벤져스에서 닥터 스트레인지가 경우의 수 계산할 때 하나하나씩 다 계산해가지고 약간 그런 건데 양자역학은 그게 아니라 이제 한 번에 다, 그러니까 여러 가지 경우의 수 동시에 다 풀다 보니까 그게 이제 빨리 된다 그렇게 하더라고요.
네. 네.
컴퓨터는 원래 영, 일, 영, 일 약간 그런 거라서 순서대로 해야 되는데 그런 말들을 하더라고요. 보니까.
양자 그 지금 컴퓨터는 어떤 문제를 풀 때 그냥 동시에 하나, 한, 한 특정 시점에 한 번 하나밖에 못 풀어요.
음. 그러니까요. 어.
일이야 공이야만 풀고 그걸 막 조합을 하니까 이걸 풀어야지 뒤에 게 다 풀리게 되고, 이게 싫으면 앞에서 미리 문제를 다 정리해서 다 나눠줘야 되는 구조인 건데 근데 여기서 동시에 하나, 하나, 한, 한 시점에 한 개인데 양자역학은 동-, 한 시점에 삼십이 개 동시에 풀어버린 거죠, 속도가.
네네. 그러니까요. 예. 아, 그게 이제 아까 뭐, 뭐 큐비트에서도 삼십이라고 말씀하신 게 그러면 약간 그런 관련이 있는 그런 부분인가요?
네, 맞습니다.
어.
근데 이걸 사실 뭐 그 아까 가위바위보 그냥 우스갯소리로 든다면 삼십이 개 다 쓸 이유가 없거든요, 그 시점에는.
음, 그쵸, 그쵸. 네.
그러면 이제 그걸로 태클을 걸 수가 있는 구조가 하고, 너네 다 안 쓰는 거네.
어. 아.
그러면 이렇게 그, 어, 그래서 다 쓸 수 있는 문제 있어.
아, 그, 그게, 그, 그, 그 얘기구나. 어.
근데 그건 우리도 모르고 아무도 모르는 문제 있거든요.
음.
그런 문제가 어, 만들래 만들 수 있겠지만 뭐 그 짓을 왜 해야 되냐는 거죠.
<laughs> 아, 어.
진짜 그게 되게 약간 이런 거거든요. 너 공부 열심히 했어. 어, 정말 시험 뭐 끝났는데. 어, 정말 열심히 했어. 이십사, 몇 시간 공부했어? 하루에 그러면 여섯 시간 했어. 나머지 왜 잔 건데? 이렇게 말하면 할 말이 없거든요.
아.
그러니까 그, 그 공매도 보고서가 그렇게 되게, 되게 약간, 약간 그렇게 한번 꼬리 잡기 좋은 형태였었어요.
음. 음.
사실. 그래서 나쁜 보고서죠, 어떻게 보면.
아. <laughs> 아.
좀 악랄한 거죠. 공매도가 아무리 순작용이 있다고 해도 그거는.
아.
그런 것들 있는 건데, 뭐 다행히 실적도 잘 나오고 어닝콜 찍고 뭐 이런 거 보니까.
음. 음. 뭐 신규 진입자한테는 싸게 살 수 있는 좋은 기회를 준 거일 수도 있겠네요, 사실.
그쵸. 지금 사 불 막 이러는데, 이거 지금 막 사람들마다 다 이야기하는 게 다르지만 향후 십 년의 시장 점유율만 본다고 했을 때는 뭐 여기에서 정말 십분의 일만 먹어도 지금보다 거의 백 불까지는 갈 수 있는 상황이 되거든요.
네.
그런 거 감안하면은 사실
음. 음. 그리고 최근에 이제 미국에서 오백육십 조 인플레 감축 법안이 통과가 되었죠. 이제 핵심은 그런 것 같아요. 사실 인플레 감축하는 측면도 있지만 거의 뭐 이 차 전지라든지 전기차, 신재생 에너지 이쪽을 확실히 좀 밀어주겠다 그런 의지가 보이고 있는데, 책에서도 이 신재생 에너지 관련해서 넥스트라 에너지 언급을 하셨더라고요. 혹시 그렇다면 이 넥스트라 에너지가 방금 말씀드린 이 인플레 감축 법안에 뭐 연결이 돼서 수혜를 입을 수 있을지 그 부분 좀 궁금하거든요.
아무래도 이제 말씀 주셨던 저도 그 감축법을 보니까 상당히 넓은 범위를 포괄을 하고 있더라고요.
네.
그 중에서도 이제 이 에너지와 기후변화에 초점을 맞춰서 이 부분을 사용할 때 인센티브를 주는 부분이 포함되어 있는 걸 보면서 아, 이거 정말 넥스트라 에너지를 같이 소개하면 좋겠다라는 좀 생각이 들었는데요.
음.
넥스트라 에너지는 기업 자체는 생긴 지가 좀 됐습니다.
어.
거의 백 년이 된 기업이에요.
아, 그래요?
천구백이십오 년쯤에 생겼고, 처음에는 이제 이게 플로리다 쪽에 대해서 안정적인 전력을 공급하기 위해서 전력을 공급하기 위한 목적으로 어떻게 보면 저희 한전과 비슷한 기업이죠.
<laughs> 네네. 음. 아.
기업이 좀 생겼습니다. 하지만 상장은 이천삼 년에 했어요.
음.
상당히 오랜 시간 동안 이제 이 기업에 대해서는 어떤 탄탄한 그 기업 역사에 비해서는 정말 최근에 상장한 기업이기도 하죠.
음. 네.
근데 이 기업이 사실 이제 그렇다 한전처럼 전력 공급만 하냐? 아, 물론 한전도 전력 도매를 하기 때문에 이 기업도 전력 도매도 하긴 합니다. 근데 이 두 개만 하냐라고 했을 땐 그렇진 않습니다.
음.
전력을 저장하는 일도 좀 하고 있어요.
어.
저장이라고 하면은 뭐 쉽게 생각하면은 전력이 필요할 때 공급해 줄 수 있도록 비축, 우리가 석유도 비축유를 만들잖아요.
네네.
그런 형태로 저장하고 있는 곳이고, 미국 전역의 커버를 이 퍼센트 가까이 할 수 정도 전력을 저장하고 있습니다.
음. 어.
상당히 큰데 여기까지만 이야기해도 어, 그래서 어쩔 건데? 라고 분명히 할 수 있어요. 이 부분에서 전기 저장하는데 그 전기 자체가 이런 감축법에 영향을 받냐라고 할 수 있겠지만, 중요한 포인트는 이 부분에 대해서 전력을 저장, 공급하고 전력을 도매하고 전력을 저장하고 있다가 판매하는 역할을 할 때 이 전력의 소스를 대부분 신재생에너지에 의존을 좀 하고 있습니다.
음. 그, 어.
원자력도 있고요, 풍력도 있고 수력, 그러니까 사실 이 신재생에너지에 관련된 모든 것들은 손을 다 대면서 그걸로 실제 돈을 벌어보는 회사이고, 그래서 돈을 버는데 이게 뭐 정말 작은 동네 하나 하는 게 아니라 플로리다 동부 해안 쪽을 다 커버하고 있고요.
네. 어. 음. 네. 어.
뭐 일, 이십만이 아닌 거죠. 거의 기백만 이상의 그, 사-, 그 인구를 대상으로 전력을 공급하고 있고, 이분 전력을 공급하기 위해서 해외에서 전력 도매를 하기도 하고 있고, 근데 이것들을 다 신재생으로 하고 있기 때문에 어느 정도는 이 바이든의 법안에 봤을 때 정말 타겟팅 되는 게 아니야 싶을 정도로 너무 강력한 케이스인 거죠.
음. 음.
최근에는 이천십구 년쯤에는 그래도 혹시 모르니까 이제 걸프, 걸프 파워 컴퍼니라는 회사를 인수를 하면서 이제 한 오십만 정도의 고객을 확보한 적도 있었어요.
음.
근데 이, 이걸 인수할 때는 말이 좀 있었거든요. 화석연료 회사를 왜 사들였냐.
아.
근데 사실 화석연료인 게 중요한 게 아니라 이 기업에게는 이걸 쓰고 있는 전력을 공급받고 있는 사람이 중요했던 거죠.
음.
오십만의 고객을 사들인 거죠.
아, 그렇구나. 어.
근데 여기를 신재생 에너지 바꾸면 될 것이고, 사실 이 정도의 규모를 넥스트라 에너지의 기준을 가지고 갖고 경쟁할 수 있는 회사가 있냐 했을 때 사실 이 회사가 일 위이고 이 회사의 규모만큼 큰 회사는 존재하지는 않아요.
음.
미국 쪽에서 아직까지는.
어, 네네.
그러니까 새로운 기술도 아니지만 새로 신재생 에너지라고 하는 어떻게 보면 이 시점의 테마에 되게 맞는 포인트를 갖고 있고, 이걸 가지고 안정적으로 전력을 공급해본 경험이 있다는 게 가장 큰 사실 이 감축법에 대해서 긍정적 영향을 받을 수 있겠다 생각하는 이유이기도 하고요. 이 기업은 그리고 어떻게 보면 선두주자답게 좀 행동을 하고 있어요.
음.
최근에는 이천삼십 년까지는 혹여 모르는, 우리가 혹여 발생시킬 수 있는 탄소가 있을 수도 있는데 탄소 다 없애겠다고 발표를 했어요.
네.
상당히 공격적이거든요.
아, 어.
사실 전력에 대한 그 사용자의 선택 요인은 그렇게 많지가 않습니다.
음.
설치가 간단하고 뭐 설치가 잘 돼야 되고 비용이 뭐 전력 공급에 대한 안정, 안정성이 유지가 돼야 되고, 이런 것들을 감안했을 때 바꾸는 부분들에 대해서 상당히 큰 리스크일 수도 있어요.
음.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런 걸 발표했다는 자체가 시장에 대한 자신감과 시장 일 위 리더로서 이 시장을 리딩하겠다라는 부분들이 보이고 있습니다.
음.
이런 부분들은 현재 정부와도 맞물리기 때문에 상당히 좋은 역할을 만들어낼 거라고 좀 생각을 하고 있고요.
음.
저도 최근에서 이런 것들이 어떻게 연관될지 좀 보다 보니까 미국이 아예 정식적으로 이천삼십 년까지는 일부의 전력 그 가스 기반 발전 자체도 다 없애고 신재생 에너지로 가져갈 것이다.
음. 네네.
그리고 전력망 자체도 이십 퍼센트는 신재생 에너지 커버를 하겠다고 했는데,
어.
사실 말이 이십 퍼센트지 미국 인구가 삼억이라고 할 때 사실 거의 육천만에 대한 인구이거든요. 근데 대량의 대용량의 기계 설, 기계 설비를 갖고 있고 이런 걸 경험을 그때까지 할 수 있냐고 했을 때는 사실 이제 일 위 기업자들이 이 시점을 가져갈 수 있다고 판단하기 때문에 일 위 기업자이면서 이미 신재생에너지에 대한 기반을 갖고 있고 이런 측면들을 착착 기업 내부에서 준비를 해가고 있는 상황들을 제가 보게 되니 아, 넥스트에너지가 감축법에 대해서는 충분히 긍정적 영향을 갖고 어떻게 보면 이 티키타카라고 하죠.
음. 음. 네.
네, 잘 가져가고 있구나라는 판단이 들게 되면서 네, 그런 부분 때문에 소개를 해드리고 싶은 부분이 있던 것 같습니다.
<laughs> 어. 확실히 좀 규모가 있는 회사다 보니까 막 엄청나게 성장하는 시장에서 그 자기 뭐 캐파라든지 그런 것들을 활용해서 확실히 그 성장에 대한 과실을 먹을 수 있는 그런 기업이라고 볼 수 있겠네요.
네, 통상 그래서 마케팅 전쟁이라는 책이 있는데요. 되게 오래된 저서이긴 하지만 그 책에도 그런 말이 있습니다.
음.
전쟁을 할 때는 점유율을 놓고 일 위는 이, 내가 왜 일 위인지 정당성을 만들어내야 된다고 하고, 이 위는 일 위가 하지 못하는 정말 독창적인 행동을 가지고 일 위를 혼란스럽게 만들라란 말이 있습니다.
아. 음.
근데 어떻게 보면 넥스트라, 넥스테라 에너지는 그런 일을 정말 지금 잘하고 있는 상황인 거죠. 정당성을 확보함으로써 사람들이 굳이 바꿀 의지를 만들지 않게 하는.
음.
되게 우리가 인터넷을 일하면 모를까 전기를 쉽게 바꾸긴다라는 자체가 쉽지 않은 걸 감안한다고 하면은 이런 흐름 속에서는 되게 잘하고 있는 행동이라고 저는 생각이 듭니다.
그렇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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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겠습니다.